저희는 지금 성수동을 가고 있습니다. 일요일인데 할 게 없어서 즉흥적으로 떠나려고 해요. 성수동에 우리가 셋이 간 적이 없는데 그냥 카페 가서 맛있는 음료수나 먹, 마시고 젊은이들 거리 잠깐 구경하고 금방.
젊은이들이 뭐야?
젊은이들이 안 보여.
우리가 무슨 노인네야?
어, 성수동에 있는 어떤 건물에 주차를 하고 그냥 무작정 느낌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. 저긴가 봐. 저기 핫플인가 봐. 뭐야 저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? 근데 문제는 여기가 어, 성수동에 맛집도 많은데 조우종 씨가 내일 건강검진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금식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건강, 건강검진에서 지금 죽만 먹으라고 하는데 일단 왔습니다. <laughs> 어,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오빠 이 길이네, 이 길이야.
아울렛 못지않다.
<laughs> 왜 우리, 우리 나서면 사람 왜 이렇게 많지?
사람 왜 이렇게 많냐? 왜 이렇게 사람 많은 데만 오냐?
오빠 내일 건강, 내일 건강검진인데 탕후루 괜찮겠어?
아니야, 뒤에 차 와, 차 와. 어?
탕후루?
야, 야.
<laughs> 탕후루 파는데?
야, 탕후루 나 좋아하는데 안 돼. 그런 거 하지 마.
안 돼, 안 돼? 안 돼, 하지 마.
야, 여기가
응.
장사가 엄청 잘 되나 봐.
장난 아니야, 지금.
난, 난 성수동 얘기만 들었지 이 정도인 줄 몰랐어.
어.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골목을 나 처음 와봤어. 아, 나 근데 성수동에서 젊은이들 옷가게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.
아니,
안 돼?
아, 야, 들어가. 뭐, 어디가.
여기. 오! 옷이 엄청 많아.
엄청 높다. 가창도 있나 봐.
일만 원, 뭐 아주 합리적인 거까지는 아닌데 아주 비싸진 않아.
합리적이네. 아, 오빠 이런 거 안 입어? 이런 워크 자켓?
어?
이런 워크 자켓 유행이래.
아유, 힘들어.
아, 이렇게 요즘 최근 들어 이렇게 많은 사람을 한 번에 본 게 처음이라 저희 셋 다 지금 당황하고 있습니다. 뭐라도 마실 데를 찾아서 가려고 합니다. 어, 우동, 우동 괜찮아? 우동집 있는데?
아니, 좀 힘들 것 같아.
아, 힘들어?
아, 난 쌀밥 흰 거.
흰 거? 비컨은 여기저기 있는 편집샵인데 성수동 비컨 좀 다른지 보겠습니다. 아, 그거 너무 예쁘다, 오빠. 오빠 잡은 거. 그거도 예쁜 것 같아. 베이지색 바지 같은 거랑 신으면 예쁘겠다.
사이즈 물어봐. 신어봐, 오빠. 처음에 든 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.
이거?
음, 근데 이거 작은 사이즈만 남아있을 것 같지 않아, 왠지? 나 살까, 나?
어, 이백삼십오?
나 이백삼십오.
이거 신어봐, 이거. 맞네.
엄청 기, 엄청 가벼워, 지금.
가볍고 가, 가볍.
엄청 편해. 이거는 예쁜데 지금 내 거랑 좀 많이 겹쳐.
아, 거의 똑같구나.
음.
그러네. 거의 비슷하네.
가볍고 귀여운 컵 어머.
이게 원래 있는 신발이고 이게 살려는 신발인데 거의 똑같은 거야.
완전 다른데?
자, 이 두 개를 사겠다고?
이 본 거 뭔데?
요거랑 요거. 엄마는 요거랑 요거 중에서 뭐가 더 좋아?
이 컵을 어디다가 쓰려고?
나 마시려고.
뭘 마시려고?
주스, 물,
또 예쁘다. <laughs> 그 줄무늬는?
이거?
음. 귀여운데? 성수동 와보시니까 어떠십니까?
지금 성수동이고 망수동이고 전 내일 건강검진입니다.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어요.
아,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났습니까? 군데군데에서?
집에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뭐 유혹에 시달리면 안 돼요.
그래서 그냥 라떼로 지금 고픈 배를 채운다고 합니다. 내가 그냥 줄게.
어, 왔구나.
라떼가 주문이 안 돼.
어?
오빠가 시킨 라떼가 주문이 안 돼.
아, 뭐 내가 시켰는데.
라떼를 시키셨어요?
시켰는데. 그럼 여기 니네 먹을 것만 온 거야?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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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<laughs> 아, 근데 이렇게 약간 티 없이 긴 휘낭시에는 건강검진 전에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야, 유혹하지 마.
물, 물.
소바 전문점 앞에 들어왔어요. 나 이런 거 처음 봐.
나도.
제분하는 거야, 제분.
음.
가 여섯 시면 여섯 시.
여섯 시 되면 그러면 이제 못 먹는 거지. 음,
아니, 여섯 시에 식사, 여섯 시 전까지 식사하셔야 되는데요? <laughs> 맛있어?
와, 토핑이 제대로 있는, 와, 청어소바. 어, 맛있게 보이긴 한다.
아니야, 나랑 바꾸자.
어, 아윤아! 아윤아! 배 많이 고팠어?
어때? 너 먹어.
근데 난 이게 너무 차가워.
너무 차갑지? 어, 알았어. 나도 너무 차가워서 그런 거야.
난 견딜 수 없는 맛.
너무 명품 지갑 아니야?
<laughs> 야, 에르메스 아니야, 이거?
좀 고가일 것 같은데.
어...
아니, 이런 것도 괜찮겠어? 너무 비싸지 않을까?
아윤이가 뭘 사고 싶다 그래서 지금 거리를 다니고 있어요. 근데 지-,
이게 이쪽으로 모으고 이렇게 열어야 돼.
아직 못 골랐어?
아, 왜 이렇게 복잡해? 아니, 골랐는데
어, 뭐 에르메스를 고른 거야?
이 안에 넣 이거 할 거야?
야, 아윤아 귀여운 거 골랐다 너. 엄마 보여줘봐.
이거 할게.
이게 뭔데? 이게 뭐가 들어가?
아니, 한 이백 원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.
아, 아, 네. 이백 원 정도. 귀엽다. 야, 딸기 지갑 예쁘지 않냐? 건강검진 앞두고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어? <laughs> 아이스크림 가게 있는데.
당연히 안 되지.
안 돼?
너 먹어, 너 먹어.
아니, 나 아이스크림 파는데?
니네 먹어.
아니, 아윤이 어떻게 생각해?
난 아빠 위해서 안 먹을.
니네 다 먹어라.
아빠 우유 안 먹는데. 그럼 먹지 말자.
아니야, 아니야. 아빠 괜찮아. 먹어.
먹지 말자, 아윤아.
아니야, 괜찮아.
그럼 먹어도 돼?
먹어도 돼, 먹어도 돼.
<laughs> 앉아봐, 아윤아.